광장을 지나는 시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양평에서 보기 힘든 풍경입니다. <laughs> 광장 주변에 계신 애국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불의한 권력에 결코 타협함이 없는, 그리고 그 어떤 탄압에도 굴하지 않는 우직한 민중들의 투쟁으로 그들이 투쟁하며 요구하는 만큼 변화한다라는 것을 저는 역사 속에서 배웠습니다. 초유의 국정농단 사태를 덮겠다고 역사를 유린하고 전쟁 위기를 조장하고 미래를 위협하던 정권은 급기야는 총뿌리를 국민에게 겨누고 칼날을 세워 국민을 찌르고 위협하며 민주주의를 난도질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절이라면 투쟁하고 저항하는 것이 양심이며 시대정신입니다. 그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투쟁했습니다. 오늘로 서울 양평고속도로 국정농단 진상규명 촉구 천막농성을 시작한 지 148일째 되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저희는 불볕처럼 뜨거운 햇살도 지나고 비바람 폭풍우도 거치고 그리고 지금 찬바람 몰아치는 사흘에는 추위도 견뎌야 하는 그런 상황이지만 양평의 농성 천막과 농성단들은 안녕합니다. 저희 안보 이렇게 전하겠습니다. 양평의 촛불 집회가 열릴 때면 그 먼 길을 한달음에 달려와 손잡고 연대해주신 이곳에 계신 촛불 동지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조금 늦었지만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빚 갚는 심정으로 이렇게 동지들과 함께 왔습니다. 제 깃발 봐주십시오. 네. 그리고 양평에서 오신 분들 잠깐 손 흔들어 주십시오. 네, 민생이 위기를 넘어 절망적인 수준이 아닙니까? 윤석열, 김건희 정권이 초호와 해외 관광 노름과 대통령 노름에 빠져서 민생을 외면했던 사이에도 찬바람 몰아치는 계절 앞에 대한민국에는 매서운 한파를 온몸으로 맞서며 싸우고 있는, 이게 나라냐, 더 이상은 살 수 없다 절규하며 울부짖고 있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고물가에, 고금리에, 기후위기에, 또 사회적 불평등으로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국민들이 있습니다.
지난해 대통령실 이전 비용이 1조 800억 원, 올해 대통령 해외 순방비가 580억에 달합니다. 엑스포 유치 실패에 들인 돈이 5,744억, 7조 원을 벌어왔다고 떠들어대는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 윤석열이 미국, 일본에 갖다 바친 돈이 104조 원입니다. 윤석열 정권 하에서 사회적 참사로 사회 안전망이 없는 노동 현장에서 그리고 생활고로 시달리며 죽어갔던 수많은 목숨을 살렸을 돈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건희로드라고 불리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를 비롯해서 100억이 넘는 부동산 개발 이익을 챙기고도 개발 부담금 한 푼 내지 않았던 대통령 장모의 공흥지구의 아파트 개발 특혜, 그리고 남한강 휴게소까지 이른바 양평에서의 3대 탄핵 비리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자신들의 뱃속에 막대한 부동산 이익을 챙기겠다는 사적인 욕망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인수위 시절 용역 착수 단 5일 만에 인수위가 가장 막강하던 시절에 종점 변경이 논의되고 설계되고 기획되어 지금껏 추진되어 왔다는 것 이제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의 국정농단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송파 최우선 아파트, 양평의 병산리, 남양주의 금산리, 그리고 남양주 왕숙신도시, 그리고 충남 당진까지 대통령 부부와 대통령 처가의 부동산이 있는 곳에는 여지없이 길이 만들어집니다. 고속도로가 만들어집니다. 역사 유린에 이어 국토를 유린하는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5개월 넘게 천막을 치고 이 차가운 거리에서 또 뜨거운 태양볕 아래서 싸우며 95%의 진실을 밝혀서 국회에 넘겨주었습니다. 국정감사를 통해서 의혹은 진실이라는 것이 대부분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윤석열 탄핵 도로를 달리던 그 고속버스는 국회 앞에서 또다시 멈췄습니다. 국정조사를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 그 업무를 지역구로 하고 있는 국회의원 김진표 국회의장에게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하겠습니다. 범죄자를 잡겠다는 사람들에게 범죄자와 협의해 오라고 김건희, 윤석열 편을 들며 직무를 유기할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국민의 뜻대로 국정조사 추진하십시오.
네, 수원 시민 여러분들이 강하게 요구하고 심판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민주당으로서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4.19를 통해서 이승만을 하야시켰습니다. 그리고 전두환을 항복시킨 60항쟁, 그리고 박근혜를 탄핵시킨 촛불혁명까지 불의하고 부패한 권력은 반드시 국민에 의해서 심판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배웠습니다. 그것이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이라도 말입니다. 국민의 70, 80%가 양평고속도로는 국정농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김건희 특검 반드시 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80%가 넘는 사람들이 후쿠시마 핵폐수 해양 투기를 중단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충분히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더 무엇이 필요합니까? 윤석열을 탄핵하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윤석열을 탄핵하지 않고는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무너져가는 노동자, 농민, 서민들의 삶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오염된 바다를 회복할 수 없고 휘어진 고속도로를 되살릴 수 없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지 않고는 국민이 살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후위기 시대에 북극뿐만이 아니라 자신들 스스로를 멸종위기종이라고 이야기하는 청소년들에게, 언제 전쟁이 날까 전장궁궁하며 두려워하는 기성세대들에게, 고독한 어르신, 배고픈 어린이, 높은 문턱 앞에 좌절하는 장애인, 그리고 가난한 예술인, 고용이 불안한 청년들에게 사회적 불평등으로 최소한의 인권조차 보장되지 않는 소외된 계층들에게, 이 가여운 국민에게 지속가능한 미래가 보장되는 나라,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평화로운 일상을 살 수 있는 약속이 보장되는 나라, 어느 순간 위기가 닥쳐도 안전할 거라 믿을 수 있는 국가가 있는 나라, 어느 순간에도 국민들을 지켜줄 수 있는 대통령이 있는 나라, 그런 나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재벌의 나라, 검찰의 나라가 아니라 착하고 선량한 국민이 주인인 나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추운 겨울이 와도 동지 여러분들 서로서로의 체온으로 꽁꽁한 손발을 녹여가며 끝내 그런 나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앞에서 끝까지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